안녕하세요. 손글씨 쓰는 예진입니다. 망원역 근처에는 망원시장도 있고 다양한 개성이 있는 카페들도 있고 귀여운 캐릭터가 있는 소품샵도 있지만 저는 문구점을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문구점 하면 떠오르는 게 있나요? 저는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 매일 가던 문구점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용돈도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매일같이 드나들었어요. 오늘은 이름은 문구점이지만 그때 그 시절의 문구점이 아닌 어른을 위한 문구점, 동백문구점을 소개합니다. 동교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동백문구점은 유튜브 글씨 채널로 유명하신 펜크래프트님이 운영하는 문구점입니다. 펜크래프트님은 손글씨 바르게 쓰면 소원이 없겠네에 이어 올해에 어쩌다 문구점 아저씨라는 책을 썼어요. 책 표지에는 안 팔리면 다 제가 쓰죠 뭐 라는 마음이 저랑 비슷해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저도 캘리그라피 상품들을 판매하면서 제가 쓰고 싶은 문구류들을 직접 제작해서 판매했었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손글씨 쓰는 펜크래프트고요. 망원동에서 작은 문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보고 선별해서 소개하는 동백문구점은 작지만 알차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는데요. 사실 어른이 된 지금도 구매하기에는 망설여지는 가격대의 노트도 있습니다. 물론 저는 글씨를 쓰는 직업을 갖고 있으므로 출시하자마자 세트로 구매했었지만요.
만년필에 관심이 많아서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된 펜크래프트 채널은 글씨체도 꼭 배워보고 싶게 만드는데요. 저도 정자체는 조금 배웠었지만 흘림체가 꼭 배우고 싶어져요. 직접 만든 잉크들 컬러감도 좋고 이름도 특이해서 꼭 열심히 배워서 동백문구점의 잉크로 글씨를 예쁘게 써보고 싶네요. 동백문구점의 잉크는 하나하나 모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매장에서 직접 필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릴레이 필사라는 것도 있어요. 음악도 문구점과 아주 잘 어울렸어요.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마스코트 같았던 고양이 석봉이가 있을 때 방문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동백문구점에서 살고 있던 석봉이는 이제 사장님 집으로 가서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문구점 아저씨의 글씨를 한번 볼까요? 동백문구점에서 어쩌다 문구점 아저씨 책을 구매하면 사인을 그 자리에서 바로 해주셨어요. 글씨체가 역시나 참 멋지죠? 택배로 받아도 이 글씨체는 송장에 적혀서 가니까 받으실 수 있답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를 써주셨는데 이런 문구점을 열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동백문구점에 와서 내가 사용할 문구류를 직접 사용해보고 좋은 문구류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글씨를 쓴다는 비슷한 분야의 일을 하면서도 또 전혀 다른 일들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사장님이 하는 일들이 공감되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더더욱 응원하게 됩니다. 학교 앞이라 바로 옆에는 오래전에 제가 다니던 문구점 같은 그야말로 학교 문구점들이 있었는데요. 이 문구점을 다니던 아이들이 커서 동백문구점에 가게 되겠죠? 동백문구점에서 구매한 쇼핑백을 들고 가서 저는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저는 도서와 연필 전용 노트, 잉크를 구매했고 나머지 레토리카 노트와 잉크 두 가지, 테일스비 에코 만년필은 온라인으로 구매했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잉크는 동백문구점의 흑장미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글귀는 어쩌다 문구점 아저씨 책에서 좋았던 부분을 쓰고 있어요. 자기만의 원칙을 지키는 마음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돈을 조금 덜 벌어도 많이 판매하지 않아도 타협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자기 손을 거쳐야만 하는 작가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쓴다고 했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모습이 저도 더 좋아하는 일을 많이 해야겠다는 다짐을 만들게 합니다. 오늘 문구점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망원역에 가면 동백문구점에 또 갈 거예요. 그럼 안녕!